삼성이여 일본을 정복하라. 안녕하세요, 폰사부입니다. 제목이 너무 거창하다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좀 오버를 떨었습니다. 삼성전자 일본 법인이 육 일 오전 열 시에 일본 내 갤럭시 언팩 행사를 온 오프라인으로 개최하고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를 공개했습니다. 원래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는 기본 모델, 플러스, 울트라 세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일본 시장에서는 플러스를 뺀 기본 모델과 고성능 모델인 울트라 두 모델만 출시가 됩니다. 일반형은 크림, 라벤더, 울트라는 블랙, 그린으로 각각 두 가지 색상으로만 출시되었습니다. 일본은 애플의 아이폰이 초강세를 보이는 시장이지만 최근에 갤럭시를 비롯한 안드로이드 제품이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서 흐름을 타고 진격을 한다는 목표로 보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점은 팔 년 만에 기존 갤럭시 모바일에서 삼성으로 브랜드명과 공식 홈페이지, 에스엔에스 계정, 이름을 바꾼 점인데요. 그동안 우회 전략을 펼친 이유는 애플을 제외하고는 자국 제품 선호 경향이 강하고 최근 수년간 한일 갈등이 있었기 때문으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최근 일본 내에서 삼성에 대한 브랜드 인지도가 높아지고 한일 관계가 다소 개선돼가고 삼성 로고를 다시 한번 승부를 띄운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인 저의 생각은 일본에서 한국 제품이 엄청 엄청 많이 팔리면 좋겠습니다. 삼성 화이팅입니다. 그렇다고 나중에 제품 리뷰할 때 도와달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언제나 내돈내산으로 열심히 리뷰하고 좋은 정보들을 빠르게 올리는 폰사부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전 이만. See you soon!